아침마당 최초의 충격적인 장면. 선배 설운도가 김용빈에 대한 평가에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다. 만약 TV조선이 정말 김용빈을 속였다면 나 미쳐버릴 거다. 왜일까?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가요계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가수 김용빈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는 전례 없는 장면이 방송을 탔습니다. 설운도는 김용빈의 이름이 거론되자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고 잠시 침묵한 뒤 만약 TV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라고 말하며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설운도의 분노와 눈물, 그 배경은? 이 발언이 전파를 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용빈이 티비조선과의 계약 조건 문제로 인해 활동에 제약을 받고 있다는 소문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특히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설운도는 평소 김용빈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가능성을 높이 평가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한 후배의 길이 막히고 있다는 의혹에 분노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공개적인 경고를 날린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꿈을 보호하려는 강한 의지로 읽혔습니다. 업계 전체로 번진 블랙리스트 의혹. 이번 발언은 방송사와 가수 간의 계약 문제에 대한 논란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한 기획사 대표는 설운도처럼 영향력 있는 선배가 공개석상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은 전례 없는 일이라며 만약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업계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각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의 공식 해명을 요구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절제된 반응, 더 큰 파장을 예고하다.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 선 김용빈은 아직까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과 미소 짓는 사진을 올렸을 뿐입니다. 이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가 직접 입을 열 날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가요계 대선배가 후배를 위해 던진 공개적인 질문이자 경고였습니다. 누가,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 그의 길을 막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한국 가요계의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마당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과 티비조선 무슨 일이 있었나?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려 방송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TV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했고, 이 발언은 즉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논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설운도의 공개 경고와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 이번 사건은 단순히 방송 사고가 아니라 설운도가 공개적으로 던진 별표 별표 경고 별표 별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설운도는 평소 김용빈의 진정성과 재능을 높이 평가해온 만큼 후배의 앞길이 누군가에 의해 막히고 있다는 의혹에 분노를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 김용빈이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출연을 막았다는 소문이 돌면서 팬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계약 조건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의 공식 해명을 요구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침묵하는 김용빈, 확산되는 파장. 설운도의 발언 이후 김용빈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만 남기며 절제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침묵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한 가수의 논란이 아닌 별표 별표 방송사와 가수 관계의 투명성 별표 별표이라는 업계 전반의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티비조선이 김용빈을 속였다는 의혹에 대한 상징적인 물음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한국 가요계의 또 다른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마당에서 터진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 확산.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후배 김용빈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려 방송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티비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했고, 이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며 김용빈의 활동 제약 의혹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설운도의 발언이 불러온 파장. 설운도의 공개적인 발언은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이후 티비조선과의 계약으로 인해 성장의 제약을 받고 있다는 소문을 확산시켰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는 트로트계의 대선배가 직접 나서서 후배의 어려움을 공개적으로 알린 이례적인 사건으로 팬들은 물론 대중의 공분을 샀습니다. 팬덤 사랑빈의 강력한 항의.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에 공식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활동이 인위적으로 제한되고 있다면 이는 팬덤 전체에 대한 모욕이라고 주장하며 공정방송을 촉구하는 국민청원을 준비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김용빈의 침묵과 업계의 시선. 흥미롭게도 사건 이후 김용빈 본인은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만 남겼습니다. 그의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진실이 밝혀질 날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해프닝이 아닙니다. 방송사와 가수 간의 계약 투명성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고 스타의 성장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의 진실은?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TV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하며 스튜디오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이는 곧 김용빈의 활동 제약 의혹으로 번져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공개 경고, 숨겨진 진실은? 설운도의 발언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닌 김용빈의 활동을 둘러싼 소문들에 대한 공개적인 경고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TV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후배를 향한 강한 보호 본능과 함께 방송사와 가수 간의 불투명한 계약 관행에 대한 문제 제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팬덤의 분노와 요구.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활동이 인위적으로 제한되고 있다면 이는 팬덤 전체에 대한 모욕이라고 주장하며 TV조선의 공식 해명과 김용빈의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공정방송 촉구 청원을 준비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절제된 반응, 앞으로의 행보는? 설운도의 발언 이후 김용빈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과 함께 미소 짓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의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가 직접 입을 열 날이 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활동 제약 의혹을 넘어 방송사와 가수 관계의 투명성 문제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운도가 던진 누가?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 그의 길을 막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가요계의 또 다른 숨겨진 진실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아침마당 최초의 충격적인 장면.
선배 설운도가 김용빈에 대한 평가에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다. 만약 TV조선이 정말 김용빈을 속였다면 나 미쳐버릴 거다. 왜일까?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가요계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가수 김용빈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는 전례 없는 장면이 방송을 탔습니다. 설운도는 김용빈의 이름이 거론되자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고 잠시 침묵한 뒤 만약 TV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라고 말하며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설운도의 분노와 눈물, 그 배경은? 이 발언이 전파를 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용빈이 티비조선과의 계약 조건 문제로 인해 활동에 제약을 받고 있다는 소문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특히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설운도는 평소 김용빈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가능성을 높이 평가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한 후배의 길이 막히고 있다는 의혹에 분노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공개적인 경고를 날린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꿈을 보호하려는 강한 의지로 읽혔습니다. 업계 전체로 번진 블랙리스트 의혹. 이번 발언은 방송사와 가수 간의 계약 문제에 대한 논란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한 기획사 대표는 설운도처럼 영향력 있는 선배가 공개석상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은 전례 없는 일이라며 만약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업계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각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의 공식 해명을 요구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절제된 반응, 더 큰 파장을 예고하다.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 선 김용빈은 아직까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과 미소 짓는 사진을 올렸을 뿐입니다. 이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가 직접 입을 열 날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가요계 대선배가 후배를 위해 던진 공개적인 질문이자 경고였습니다. 누가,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 그의 길을 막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한국 가요계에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마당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과 티비조선 무슨 일이 있었나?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려 방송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티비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했고, 이 발언은 즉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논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설운도의 공개 경고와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 이번 사건은 단순히 방송 사고가 아니라 설운도가 공개적으로 던진 별표 별표 경고 별표 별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설운도는 평소 김용빈의 진정성과 재능을 높이 평가해온 만큼 후배의 앞길이 누군가에 의해 막히고 있다는 의혹에 분노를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 김용빈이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출연을 막았다는 소문이 돌면서 팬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계약 조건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의 공식 해명을 요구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침묵하는 김용빈, 확산되는 파장. 설운도의 발언 이후 김용빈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만 남기며 절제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침묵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한 가수의 논란이 아닌 별표 별표 방송사와 가수 관계의 투명성 별표 별표이라는 업계 전반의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티비조선이 김용빈을 속였다는 의혹에 대한 상징적인 물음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한국 가요계의 또 다른 숨겨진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마당에서 터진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 확산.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후배 김용빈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려 방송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티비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했고, 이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며 김용빈의 활동 제약 의혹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설운도의 발언이 불러온 파장. 설운도의 공개적인 발언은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이후 티비조선과의 계약으로 인해 성장의 제약을 받고 있다는 소문을 확산시켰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티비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는 트로트계의 대선배가 직접 나서서 후배의 어려움을 공개적으로 알린 이례적인 사건으로 팬들은 물론 대중의 공분을 샀습니다. 팬덤 사랑빈의 강력한 항의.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고 티비조선 측에 공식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활동이 인위적으로 제한되고 있다면 이는 팬덤 전체에 대한 모욕이라고 주장하며 공정방송을 촉구하는 국민청원을 준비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김용빈의 침묵과 업계의 시선. 흥미롭게도 사건 이후 김용빈 본인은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만 남겼습니다. 그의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진실이 밝혀질 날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해프닝이 아닙니다. 방송사와 가수 간의 계약 투명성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고 스타의 성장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설운도의 눈물, 김용빈 활동 제약 의혹의 진실은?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생방송 도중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가 후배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설운도는 만약 TV조선이 김용빈을 정말 속였다면 나는 미칠 겁니다 라고 말하며 스튜디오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이는 곧 김용빈의 활동 제약 의혹으로 번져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설운도의 공개 경고, 숨겨진 진실은? 설운도의 발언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닌 김용빈의 활동을 둘러싼 소문들에 대한 공개적인 경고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섭외와 관련해 TV조선이 방송 출연을 막았다는 추측이 팬덤과 업계 관계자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설운도의 눈물은 후배를 향한 강한 보호 본능과 함께 방송사와 가수 간의 불투명한 계약 관행에 대한 문제 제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팬덤의 분노와 요구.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즉시 성명서를 발표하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활동이 인위적으로 제한되고 있다면 이는 팬덤 전체에 대한 모욕이라고 주장하며 TV조선의 공식 해명과 김용빈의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공정방송 촉구 청원을 준비하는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절제된 반응, 앞으로의 행보는? 설운도의 발언 이후 김용빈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는 짧은 글과 함께 미소 짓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의 절제된 반응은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가 직접 입을 열 날이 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활동 제약 의혹을 넘어 방송사와 가수 관계의 투명성 문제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운도가 던진 누가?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 그의 길을 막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밝혀지는 순간 가요계의 또 다른 숨겨진 진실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